여러분, 지금 정말 큰일입니다. 대한민국 요양 현장에서 우리 한국 분들이 다 사라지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대소변 받아내고 어르신들 식사 챙겨드려도 돌아오는 건 최저임금뿐이니 누가 남겠습니까? 결국 우리 부모님들은 말도 안 통하는 외국인 간병인 손에 맡겨지는 게 지금의 서글픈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올해부터 이 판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정부가 드디어 깨달은 겁니다. 이대로 두면 대한민국 돌봄이 무너진다는 걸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정부 발표를 통해 역대급 보상안을 내놓았습니다. 단순히 월급 몇십 원 오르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는 월 이백칠십만 원을 받고 또 어떤 분들은 요양병원에서 월 오백만 원까지 가져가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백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머니와 자존심을 지켜드리는 든든한 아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마땅히 받아야 할 수당들이 센터 주머니로 들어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신청하지 않으면 나라에서 절대 먼저 챙겨주지 않거든요. 오늘 영상은 길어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영상 앞부분은 요양보호사님들 급여 이야기지만 중간부터는 집에서 부모님 모시는 분들이 월 구십만 원 챙기는 법, 그리고 후반부에는 요양병원 간병비 한 푼 안 내는 비결까지 전부 들어 있습니다. 모르면 일 년에 수백만 원 손해보는 이천이십육 년 핵심 정보 지금 바로 낱낱이 공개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가장 말이 많은 자격증 폐지설에 대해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이제 요양보호사 자격증 없어도 된다더라, 교육만 받으면 그냥 나온다더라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오히려 이천이십육 년 올해부터는 자격증의 가치가 예전보다 훨씬 귀해졌습니다. 정부가 교육 시간을 기존보다 훨씬 늘어난 삼백이십 시간으로 확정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는 단순한 심부름꾼이 아니라 진짜 의료 지식을 갖춘 전문가로 인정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야 나라에서도 월급을 더 줄 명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많은 어르신이 겁내시는 시험 방식의 변화도 제대로 아셔야 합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종이 시험지에 컴사인으로 마킹하는 방식은 아예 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전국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날짜에 컴퓨터로 시험을 보는 상시 씨비티 시험이 완전히 정착되었습니다. 컴퓨터라고 하니 벌써 머리 아프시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은행 가서 돈 뽑는 기계보다 훨씬 쉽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정답 번호를 손가락으로 꾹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은 점은 시험 보고 나오자마자 합격 여부를 그 자리에서 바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합격 발표날까지 가슴 졸이며 며칠씩 기다릴 필요가 아예 없어진 거죠. 결국 자격증이 폐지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대접받는 국가 전문 자격증 시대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귀해진 자격증을 따고 현장에서 일하면 도대체 내 통장에는 얼마가 찍히게 될까요? 이제 가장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년 확정 월급과 수당 이야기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 하셨을 돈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설에서 일하시는 요양보호사님들 사이에서 요즘 월급이 이백칠십만 원까지 오른다는 말이 돌고 있지요? 이게 정말 가능한 금액인지 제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정부 발표 자료를 토대로 정확하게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최저임금만 생각하셨다가는 매달 수십만 원을 길바닥에 버리는 꼴이 될 수 있으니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집중해 주세요. 가장 먼저 기본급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은 시간당 일만 삼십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걸 한 달 근무 시간인 이백구 시간으로 계산하면 기본급만 이백구만 육천이백칠십 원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통 시설에서 별도로 지급하는 식대 십만 원과 처우 개선비 이십사만 원을 더하면 대략 이백사십삼만 원 정도가 기본 출발선이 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백만 원 초반대였던 것을 생각하면 시작부터가 달라진 것이지요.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크게 바뀐 것이 바로 장기근속장려금입니다. 예전에는 한 직장에서 삼 년을 버텨야 겨우 돈을 줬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지침을 보면 딱 일 년만 채워도 매달 오만 원씩 통장에 꽂아줍니다. 삼 년을 채우면 육만 원, 오 년이면 팔만 원, 칠 년이 넘으면 매달 십만 원을 기본급 위에 얹어주는 겁니다. 일 년만 일해도 연간 육십만 원을 더 받는 셈인데 이걸 모르면 정말 억울하시겠죠? 여기에 활용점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선임 요양보호사 수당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거의 모든 요양시설과 주야간 보호센터까지 이 제도가 확대되었습니다. 오 년 이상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나라에서 정한 교육만 받으면 매달 십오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자, 그럼 계산해 볼까요? 기본급과 각종 수당에 장기근속장려금 팔만 원, 그리고 선임 수당 십오만 원까지 더하면 오 년차 베테랑 요양보호사님은 월 이백칠십만 원에 가까운 급여를 당당하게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돈은 가만히 있는다고 절대 저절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센터에서 알아서 잘 챙겨주겠지 생각하시면 정말 오산이에요. 꼭 급여 명세서를 꼼꼼히 보시고 처우 개선비나 근속장려금이 약속대로 잘 찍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월 십오만 원이나 되는 선임 수당은요, 본인이 직접 교육을 신청해서 이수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내 권리는 내가 직접 찾아야 비로소 내 돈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이야기였다면요. 이번에는 집에서 부모님 모시는 분들을 위한 역대급 혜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가족요양으로 월 구십만 원까지 받는 비결입니다. 요즘 밖에서 일하기 힘든 상황이거나 우리 부모님을 집에서 직접 모시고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요양원에 안 보내고 집에서 모시면 나라에서 돈 한 푼 안 주는 거 아냐? 하셨겠지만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해부터는 집에서 받는 혜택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커졌습니다. 모르면 나만 손해보는 재가급여와 가족요양 이야기 지금부터 낱낱이 풀어드릴게요. 먼저 집에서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한도 금액, 즉 재가급여 한도가 역대급으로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정부 발표를 보면요. 일 등급 어르신은 한 달에 약 이백오십일만 원, 이 등급 어르신은 약 이백삼십삼만 원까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작년보다 무려 이십만 원 넘게 한도가 늘어난 건데요. 이 한도가 늘어났다는 건 방문 요양 시간을 더 늘리거나 병원 동행 같은 새로운 서비스를 돈 걱정 없이 마음껏 쓸 수 있다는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가장 눈여겨보셔야 할 게 바로 가족요양보호사 제도입니다. 자격증이 있는 가족이 내 부모님이나 배우자를 직접 돌보면 나라에서 월급을 주는 제도죠. 이천이십육 년 현재 치매가 있으시거나 중증인 어르신을 하루 구십 분씩 정성껏 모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구십 분 단가에 한 달 삼십 일을 꽉 채우면요. 매달 약 팔십구만 원에서 구십만 원에 가까운 돈이 여러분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어차피 내가 모셔야 할 내 부모님인데 자격증 하나 땄더니 나라에서 매달 구십만 원씩 효도비를 보태주는 셈이죠. 또 우리 자녀분들 직장 다니느라 부모님 병원 모시고 가기 참 힘드셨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병원 동행 서비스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와서 부모님 모시고 병원 가서 진료 보고 약까지 타서 다시 집으로 모셔다 드리는 이 모든 과정이 방문 요양 시간으로 인정됩니다. 이제 자녀분들은 연차 쓸 필요 없이 회사 일 보시고 요양보호사님께 안심하고 맡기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 모든 혜택은 자동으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센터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가만히 계시면 작년 한도 그대로 서비스만 적게 받게 됩니다. 지금 바로 이용하시는 센터에 전화해서 이천이십육 년 한도 늘어난 만큼 시간 더 늘려주세요 라고 꼭 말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도 일 년에 십이 일은 단기 보호시설에 어르신을 맡기고 푹 쉴 수 있는 휴식제도가 있으니까요. 이것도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요양 현장을 완전히 바꿔놓을 가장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 사업입니다. 그동안 요양병원에 부모님 모셨던 분들, 병원비보다 무서운 게 간병비라는 말 절실히 공감하시죠? 한 달에 삼백만 원에서 많게는 사백만 원까지 나가는 간병비 때문에 가족 전체가 경제적으로 무너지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제 요양병원 간병비도 건강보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나라에서 간병비를 지원해주니 환자 가족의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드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요양보호사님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열립니다.
이제 병원이 간병인을 직접 고용해야 하는데 아무나 뽑을 수 없거든요. 반드시 자격증이 있는 요양보호사를 채용해야 나라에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크게 바뀌는 건 근무 환경입니다. 예전처럼 병원에서 먹고 자며 이십사 시간 매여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일반 직장인처럼 팔 시간씩 삼 교대로 일하는 정규직 시대가 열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시행되는 요양병원 채용 공고를 보면요. 월 급여가 적게는 삼백팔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 제시되고 있습니다. 노동 강도는 줄어드는데 국가 지원이 더해지니 급여는 오히려 껑충 뛰는 것이죠. 물론 누구나 오백만 원을 받는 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부 지침을 보면 경력이 오 년 이상이거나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한 분들, 그리고 선임 요양보호사 자격이 있는 분들을 우선적으로 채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설에서 경력을 쌓고 계신 분들이나 자격증을 따고 쉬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미리미리 전문 교육을 받아두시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가장 좋은 자리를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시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장기근속 장려금과 선임수당이 내 월급에 잘 들어오는지 지금 바로 급여 명세서를 확인하세요. 둘째, 집에서 모시는 분들은 이용 중인 센터에 전화해서 이천이십육 년 인상된 한도만큼 서비스 시간을 늘려달라고 당당히 요구하세요. 셋째, 자격증이 없는 가족분들은 지금 바로 내일배움카드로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세요. 가족요양비 월 구십만 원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복지는 아는 만큼 누리고 행동하는 만큼 내 돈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백세 가족 여러분의 주머니를 든든하게 채워드리는 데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혼자만 알지 마시고 옆집 순이 엄마와 형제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 나누는 게 진짜 효도이고 사랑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정부의 최신 발표가 나올 때마다 가장 먼저 달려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